안녕, 나는 에이아이 모빌리티 공학과 학생회장을 맡고 있는 김현승이야.
안녕, 나는 에이아이 모빌리티 공학과 일 기로 입학하게 된 엄유진이라고 해.
어, 에이아이 모빌리티 공학과는 자율주행이나 그런 기술들을 배우고 연구하는 학과라고 생각하면 쉬워.
우리 학과에서는 인공지능이랑 자율주행 자동차랑 유에이엠과 같은 차세대 모빌리티를 융합해서 배울 수 있어. 나는 인공지능이랑 자율주행 자동차에 관심이 많았고 관련 학과를 찾아보게 된 도중에 에이아이 모빌리티 공학과에 대해 알게 되었어.
나는 로봇이랑 인공지능 비슷한 학과를 찾아보던 와중에 첨단 신설과고 이런 부분에 전문화돼서 많은 지원을 받으면서 연구할 수 있는 학과라 해가지고 지원하게 됐어.
우리 학과에서는 이런 스케일카 같은 것을 지원해 주는데 이 학기 때는 모빌리티 입문 설계 수업에서 이런 스케일카를 코딩하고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어.
나는 처음부터 로봇 같은 것에 관심이 많아서 그런 걸 열심히 쌓았고 그렇게 다산인재 전형으로 지원하게 됐어.
나는 인공지능이랑 자율주행 자동차에 관심이 많았고 관련 동아리를 만들거나 관련 활동을 많이 했었어. 그래서 에이스 전형으로 지원하게 되었고 에이스 전형은 일 차 때는 서류로 평가하고 이 차 때는 서류 칠십 퍼센트에 면접 삼십 퍼센트로 평가를 하는 전형이야.
아무래도 신설학과다 보니까 제일 먼저 듣는 질문은 선배가 없냐?
나도 그런 질문을 제일 많이 받았었는데 난 실제로 학교를 다녀보니까 자율주행 자동차에 관련 경험이 많은 선배들도 많이 계시고
필요하면 동아리 같은 데 많이 참여해서 선배들이랑 교류할 기회도 많기 때문에 선배가 없다고 큰 불편함은 못 느꼈던 것 같아. 에이아이 모빌리티 공학과의 강점은 미시간 대학교를 방문하는 거나 아주 자동차 대학 아니면 모빌리티 쇼 이런 곳을 가는 것에 있어서 많은 지원을 해줘.
우리가 칠월 달에 앤아버에 있는 미시간 대학교로 해외 연수를 다녀왔잖아. 미시간 대학교 강의실에서 초청 강사분들의 강연을 듣고 그리고 미시간 대학교의 기숙사나 구내 식당 등을 이용하고 또 체육관도 이용했잖아. 그러면서 외국 학생들은 어떤 생활을 하는지 직접 체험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 맞아요. 우리가 사월 달에 자동차 안전연구원에 갔다 왔잖아. 거기에 케이씨티가 있었는데 케이씨티가 엠씨티를 참고해서 만든 시티잖아.
그래서 엠씨티를 직접 보면서 해외에서는 어떻게 자율주행 연구가 이루어지고 그런 거를 눈으로 직접 볼 수 있어서 좋았어. 너는 어떤 점이 좋았어?
나는 세계적인 대학교의 커다란 연구 시설들이 좋았던 것 같아. 연구가 얼마나 활발히 진행되고 있고 어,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어 좋았고, 그쪽 학생들이랑 대화를 해보면서 내 영어 기술을 좀 많이 늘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 원래 내 목표는 대학 졸업 후에 대기업 같은 데 취직하는 게 목표였는데, 이번에 미시간 대학교를 갔다 오면서 교수님들이랑 대학원생 분들이랑 대화를 해보면서 좀 더 높은 곳에서 여러 공부나 연구를 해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대학원에 들어가고 싶어요.
나는 학부 과정에서 배운 인공지능이랑 모빌리티를 몸이 불편한 환자들을 위해 연구하고 싶어. 이동이 불편한 환자들을 위해 모빌리티를 개발하거나 의료 인공지능을 개발해서 어, 많은 환자들을 살리는 그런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어.
우리 에이아이 모빌리티 공학과에서 관련된 어, 수업이나 연구 그리고 정보들을 많이 접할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관련된 대학원으로 진학할 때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국토부랑 교육부, 과기부에서 주관하는 모빌리티 관련 국가인재 양성, 양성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어. 그리고 우리 학과는 신설학과다 보니까 우리 학과만 사용할 수 있는 전공 강의실을 새로 만들었는데 그 강의실 안에 컴퓨터나 의자, 책상 같은 것들 다 새로 구비되어 있고 그런 쾌적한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
우리 학과는 제조사, 서비스, 어, 부품사 등에 취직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에 관심 많은 학생들은 우리 과 꼭 지원해 보길 바래.
그리고 부품사? 그리고 나는 수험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을 믿고 끝까지 나아가는 것이라고 생각해. 그런 확신과 믿음을 증명할 수 있도록 하루하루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어.
아주대
에이아이 모빌리티 공학과로 오세요.
오세요.